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북도립미술관 서울 스페이스 갤러리에 도착했습니다. 갤러리에 들어오면 우측으로 보이는 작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큰 전시 공간입니다. 작가님하고 약속 시간보다 이십 분 먼저 도착해서 포장지를 먼저 풀어주는 작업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전시장은 인사아트센터 육 층에 있습니다. 이 공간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작품을 옮겨야 합니다. 곤드라가 따로 있는데 육 층에는 곤드라가 못 올라옵니다. 이렇게 포장지 뜯는 작업을 하다 보니 작가님 도착하셨네요. 저는 남아있는 작품들을 뜯어주고 작가님은 미리 계획하신 곳에 작품을 위치에 맞게 놓는 것도 같이 하셨습니다. 작은 작품들은 구부리고 뜯다 보니 다리가 많이 아픕니다. 마지막에는 작가님께서 같이 뜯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포장지 제거 작업은 마무리했습니다. 작품들은 설치를 위해서 작가님이 계획하신 곳에 배치를 한 모습입니다. 작은 작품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캔버스라 설치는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같은 크기의 작품들이 많으면 설치는 훨씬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공간이 좁은 곳이라 작은 작품들을 배치하셨네요. 이쪽이 작은 공간의 전시장입니다. 이쪽에도 작은 작품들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곳은 전시장에 도착하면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한 점 배치하셨네요. 지금부터 작품 설치를 시작합니다. 메인 작품 옆에 있는 양쪽 작품들부터 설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메인 작품인 백 호 작품 두 점을 설치해줬습니다. 지금 설치하는 작품들은 같은 크기라 높이를 체크 후에 피스로 위치에 맞게 바꿔놓고 작품 간의 간격을 맞춰줍니다. 이번에 설치할 작품은 네 개 작품을 붙여서 설치하는 작품이네요. 이런 작품 설치는 작아도 높낮이를 맞춰서 설치해야 해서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은 작가님이 커피를 사다 주셔서 잠깐 쉬면서 커피 마시는 중입니다.
커피도 마시고 잠깐 쉬어서 다시 작품 설치를 시작합니다. 지금 설치하는 작품 곤드라가 올라오는데 육 층은 사용을 못합니다. 넓은 전시장의 작품 설치 중 마지막 작품을 설치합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바로 보이는 작품들입니다. 양쪽 간격을 똑같이 맞추고 중앙에 설치를 했습니다. 작은 공간의 작품들인데 방금 설치했던 작품하고 사이즈가 같네요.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우측에 배치한 작품입니다. 전시장 안쪽으로 작은 공간의 작품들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같은 크기의 작품들 먼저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크기가 다른 작품들은 높이를 다시 맞춘 후에 설치를 해줍니다. 이쪽에서 카메라를 놓고 설치해 주려다가 위치를 바꿨습니다. 전시 공간이 협소해서 작은 작품들을 배치해 주셨네요. 오늘의 작품 설치는 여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설치를 마친 후에 조명을 봐줘야 해서 조명을 봐주기 시작했습니다. 큰 작품은 조명을 두 개 이용해서 봐주고 작은 작품들은 한 개로 봐주기도 합니다. 조명을 보는 동안 작가님은 작품 밑에 네임택을 붙이시네요. 이렇게 연작들은 조명 세 개로도 가능합니다. 작품하고 잘 안 맞아도 조명을 봐줍니다. 공간이 작은 공간에도 조명을 하나씩 봐줘야 합니다. 이곳은 전시장이 작다 보니 조명 레일이 가운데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공간의 전시장도 조명을 모두 봐줬습니다. 작품 설치와 조명을 모두 봐주는 모습입니다. 갤러리 들어오는 입구부터 보여드립니다. 우측은 전시 공간 중에 작은 작품들이 많이 설치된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전시장 뒤쪽으로 관람할 수 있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더 좁아서 작은 작품들이 설치된 곳입니다. 더 넓은 전시 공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품 설치 후에 아직 전시장이 정리가 안 돼서 조금은 어수선하네요. 조금 이해해주세요. 이번 작품들 중에 가운데 작품이 메인 작품입니다. 빨간 작품이 설치된 곳이 원래는 곤드라가 올라오는 곳인데 육 층은 사용을 못합니다. 중앙에 있는 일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작품 운송을 해야 합니다. 매점을 연작으로 설치했던 작품입니다. 전시장을 한 바퀴 돌아 전시장 바깥으로 나가는 방향입니다. 이렇게 설치를 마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